플로베 데크 오븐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윗단 같은 경우에는 steam generating 기능과 세라믹 패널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유로 데크 오븐이고요. 아랫단에는 일반 데크 오븐에 steam generating 기능과 세라믹 패널을 옵션으로 설치한 제품입니다. 일반 데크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도어가 오픈되는 방식이고, 유로 데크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도어가 오픈되는 방식입니다. 오븐 온도 작동하는 패널을 보시면은 유로 데크 오븐과 일반 데크 오븐이 동일합니다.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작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게트 온도에 맞춰서 윗불은 이백오십 도, 아랫불은 이백삼십 도, 그리고 베이킹 타임 십육 분, 그리고 스팀 팔 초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아래도 동일하게 설정을 했고요. 바게트 빵을 한번 구워가지고 유로 데크 오븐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일반 데크 오븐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